네, 중국도 우리처럼 추석 연휴를 즐기고 있지만 시진핑 체제 들어서 몰아친 반부패 활동이 명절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공직자와 국유기업 관련 비리가 향후 척결 대상으로 지목됐습니다. 베이징에서 서봉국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중국 언론들은 반부패 사령탑 역할을 맡고 있는 왕치산 중앙정치국 상무위원이 최근 향후 척결 대상을 구체적으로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They have failed. The party has led the people in scoring accomplishments,
먼저 시진핑 체제 이후에도 탐욕이나 부패 행위를 근절하지 않은 공직자, 그리고 국민에게 원성이 높은 공직자와 함께 공직과 관련한 인사 비리 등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sheer will and woe.
路子。
왕 상무위원은 그러면서 반부패 활동이 생사 존망이 걸린 국가 대사이고 이제 약간의 성과를 거두고 있는 단계로 평가했습니다.
我很久以来一直觉得中国 的官员应该更 健康的一点生 活，多锻炼，露出一些清 廉的这种形象。
사정의 바람은 공직사회뿐 아니라 국유기업에도 몰아치고 있습니다. 국유기업 관리 감독을 총괄하는 국가자산관리위원회는 최근 대형 국유기업 6곳에 대한 집중 감찰에 들어갔습니다.
才。在1个小时的时间里， 杨达才共 发布了13 条微博来回答网友对其微笑及 手表的质疑。
에너지와 건설, 항공기자재 관련 기업들이 대상으로 매관 매직이나 직무 권한을 이용한 비리 행위가 적발 대상입니다.
请问您能否解释伤心大雾为什 么如此容易令 人质疑？还承认的其余6块手表。
중국 당국의 이 같은 감찰 활동은 기업 내 부정부패 척결과 국유기업 개혁을 강화하기 위한 포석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网 友花总丢了金箍棒说，他从去年开始就对我 国一些官员 在公开场 合所戴的手表做过一次调查， 也就是在 去年的调查中， 杨达才就因 为手表数量众多而 引起过他的关注。
실제 시진핑 주석은 최근 호랑이와 파리를 모두 한꺼번에 잡아야 한다면서 저우융캉 사건 이후에도 반부패 조치가 계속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正因为网友 花总丢了金箍棒所爆出的是杨 达才隐瞒了的6块。
베이징에서 YTN 서봉국입니다.